사도행전 이 장 삼십이, 삼십삼 절. 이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살리셨으며 우리 모두가 이 일의 증인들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하나님 오른편으로 높여지시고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으셔서 여러분이 지금 보고 듣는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하여 그리스도 안에 믿는 이들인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을 구성하기 위해 살아있는 지체들로 산출되었습니다. 교회 지체들은 그리스도의 부활에 의해 부활 안에서 부활과 함께 산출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 안에서 산출되었습니다. 생명 주는 영이신 과정을 거치신 그 영, 부활을 통하여 부활 안에서 부활과 함께 산출된 살아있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지체들입니다. 형제들입니다. 구약의 레위기 이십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누룩을 넣은, 넣어서 구운 떡 두 개가 예표되어 있는 것은 예루살렘에 있는 성도들에게, 또 고넬료의 집에서 집에 있는 성도들에게 경륜적인 영이 오십 일째 쏟아부어졌습니다. 이 경륜적인 영은 오십 일째 오순절날 쏟아부어지신 영은 교회를 형성했습니다. 믿는 이들인 그리스도의 지체들에게 쏟아부어지었습니다. 교회를 형성한 경륜적인 영, 오순절날 쏟아부어지신 그 영, 그 영이 교회를 산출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기쁨이요, 우리의 기-, 기쁨이요, 하나님의 만족이요, 우리의 만족이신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오순절날 부활하신 지 오십 일째 되는 날 그분의 믿는 이들에게 쏟아부어져서 교회가 형성된 것입니다. 물론 부활을 통하여 우리는 거듭났고 의롭게 되었고 교회가 시작되었지만 교회의 형성은 오십 일째 되는 날 그 영에 쏟아부어지심으로 시작된 것입니다. 이 영을 찬양합니다. 유월절이신 그리스도, 우리로 그리스도를 지속하여 살게 할 수 있는 무교절이신 그리스도, 부활하신 그리스도, 초실절이신 그리스도, 그 영에 쏟아부어지신 오순절이신 그리스도, 이 절기이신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우리로 그리스도를 누릴 수 있고 하나님이 만족하실 수 있고 우리도 만족할 수 있고 기쁨, 기쁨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이 그리스도를 인하여 찬양합니다. 교회를 형성한 그리스도, 우리로 거듭나게 하시고 의롭게 하시고 계속해서 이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무교절인 그리스도, 부활하신 그리스도, 모든 죽음과 음부를 뚫고 부활하신 그리스도, 살아나신 그리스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그리스도, 약속하신 하나님께 약속하신 성령을 우리에게 쏟아부으신 경륜적인 영이신 과정을 거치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생명 주는 영으로 우리에게 오신 그리스도, 우리를 살게 하시는 그리스도, 살아있는 지체들로서 교회를 형성하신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아멘. 할렐루야.